자, 뉴스 하이라이트 쇼로 꾸며드리고 있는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 계속해서 다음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서해안 쪽에서는 기적을 일구고 있는 건설의 소리가 높다고 하죠. 과연 어떤 모습인지 리포터 이선희 양이 나가 계십니다. 잠깐 한번 불러보도록 하죠. 자, 이선희 양 좀 나와주세요.
네, 이선입니다.
네, 무슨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춘추 전국 시대, 시대도 많습니다만 서해안 시대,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네, 정부에서요, 서해안 쪽의 고속도로와 그리고 어업전진 기지공사 등의 개발 정책이 발표됨에 따라서 생긴 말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쪽으로 무척 발전이 될 것이다.
네.
앞으로는 서해안의 시대가 열릴 것이다.
네.
그래서 서해안 시대. 근데 그쪽으로 이 투기꾼들도 많이 몰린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그 사람들은요, 토지거래 신고 의무화와 더불어서 깨끗이 없어졌습니다.
믿어도 됩니까?
그럼요. <laughs>
확인하셨어요? 네. 자, 그럼 서해안 시대에 대해서 우리 이선희 양이 자세히 좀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소흑산도에서 백령도까지 꿈의 현장 천리길 가슴 설레네. 열리는 황금백길 서해안 시대 무역선들 두둥실 미소를 짓네. 업전진 기지공사 한창이라네. 시화공단 기점으로 순천시까지 랄랄라랄랄라 서해안 고속도로 새 시대를 환하게 열어가고 있네. 덩달아서 중국말 강습 한창이네. 소흑산항 전진항 만들기 위해 건설의 소리가 이 시간도 힘차게 힘차게 울려 퍼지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선희 씨. 아주 상세하게 소개를 해주셨어요. 자, 새로운 모습으로 등장하게 될 우리 서해안 시대 모두의 기대가 큽니다.